안녕하세요. 공사비 까는 남자 공까남이에요. 오늘은 도배를 셀프로 하면 대체 얼마나 아끼는 것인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셀프 인테리어는 직접 방법을 찾아가며 시공함으로써 얻는 성취감뿐만 아니라 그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지고 오죠. 그런데 절감하는 비용이 대체 얼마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물론 비용이 얼마인지 알아볼 순 있지만 업체에 물어보는 건 번거로우니 공까남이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까봐야 알지.
그래서 공까남이 준비했습니다. 공신력 있는 자료를 가지고 도배 시공 비용을 내 몸으로 얼마나 때운 것인지 직접 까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공까남이 선택한 공신력 있는 자료는 이렇게 생긴 표지에 표준품셈이라는 책인데요. 정부나 공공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자료인 만큼 공신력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살고 계신 평수가 다를 거예요. 그래서 공까남은 주택의 총 4가지 대표 평수로 준비했어요. 친절하다고 생각하시면 아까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 지금 기회 드릴 테니 눌러주시는 동안 저는 표준품셈을 보고 열심히 공사 금액을 만들어 볼게요. 그 결과는 각 평형별로 금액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평수가 큰 만큼 내 몸이 고생했으니 오늘은 삼계탕 한 그릇 어떠신가요? 오늘 공까남이 알려드린 내용이 유익하셨나요? 셀프 인테리어는 비용을 절감하는 것 외에도 원하는 디자인, 성취감 때문에 많이 도전을 하시는데요. 필요한 장비를 구매하거나 노하우 부족으로 벽지를 떼어냈다가 다시 붙이는 등 여러가지 어려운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 다만 내 손으로 직접 인테리어를 완성시키면 그 보람은 말도 못할 만큼 뿌듯할 거예요.
까까까까 까봐야 알지.
오늘 공까남이 준비해온 영상을 마치고 좀 더 유익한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